사다 줘, 빨리.
<laughs> 왜? 일 끝나고 사다 줄게.
응.
어? 심장 소리 들린다.
어, 어, no.
은신 안 하는데요? 좋은 거 아니에요?
어, 너 뭐야, 나야? 어씨, 못 봤어.
뭔데?
살인마
아, 차. 어, 덫구잖아.
돼지나무.
나 추적을 못, 추적을 못 하, 못
다들.
아니, 열 시간이니까 뭐,
하자.
오른쪽으로 쭉 와요. 오른쪽. 아니구나.
응?
어이구.
저 어그로야.
냉.
못 찾는데, 나를?
찾지. 초보니까.
아, 아예 흔적을 못 보는구나. 어, 어떡해.
너랑 실력 비싸, 비슷한가 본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나와라.
여기 있네.
나는 잘 본다.
<laughs>
어, 너무 잘 보이잖아요. 흰 옷 입었는데.
오, 판자 부술 줄 안다. 어이구, 어이구.
아, 아, 저 밀어야 아.
갑니다.
어, 나 안 따라오네?
근데 닉네임이 어그로잖아. 다친 상태.
뭐야, 이거?
내가 메디키 선물해줄게. 회색이야, 가자. <laughs>
<laughs> 나 후레쉬 있거든.
놓쳤어요, 벌써?
그러게요.
싸구만.
점수도 얼마 못 얻고 나가겠다.
트위치, 트위치 땡길게요, 일로. 아이.
언덕이다.
작은 집 아우지.
아비 옐로스.
음.
작은 집.
어? 어!
아,
억울해요.
오케이.
근데 맞아줘야, 어, 안 맞았어?
에헤이.
아이고.
Come on, come on.
아, 트위치 죽이고.
뭐야? 나보다 어떻게 빨리 올 수가 있지?
으, <laughs> 나 왜 자꾸 터치지?
어서. 아, 좋고요. Let's go, let's go. 저기, <laughs> 와, 개빠르다.
어, 저기 있어.
그거로 풀림.
개빠르다.
이, 응? 어, 어, 어머. 다시 왔쩡.
내가, 내가 구하러 갈게.
다시.
음, 추적을 못했쩡.
뭐야? 놓쳤어?
음,
더 똑하네? 깔기는 깔았네. 다 보이는 데다가.
대륙횡단.
<laughs> 허허, 벌판에다 깔아놨어.
<laughs>
혹시 걸릴, 걸리지 않을까 싶어 깔았나 보다.
나 여기다 깔 거야.
아니야, 주변에 풀이 없어. 어, 여기 내가 깔면 잘 보이겠다. <laughs> 이런.
<laughs>
덫은 아는 곳에 깔아야 제맛.
맞아.
작은 집 업으로.
네.
네.
그쪽에 판자 없던데.
예, 없어요. 어, 포기했다. 어, 아닌가?
자생.
열로 간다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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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어, 어, 어이, 어, 어이.
응? 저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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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열었당. <laughs> 핫!
빔.
빕!
<laughs> 예.
아!
예. 자식.
조금만 더 하면은 만점이란 말이야. 발전기 다 켰구나.
다야, 만점 지금 넘었어, 너.
그새.
만, 딱 만 넘었어.
다 넘었네.
백님도 만 천점.
아니, 나 발, 발전기 하나만 하면 되겠네.
아니야, 너 지금 점수 많다니까? 빨리 나와. 와, 이렇게 따라해?
<laughs>
<laughs> 예?
<laughs>
<laughs> 휴휴휴.
어잉?
와, 와. 백님 점수 먹으라고? 어? 아, 백님 강탈하셨구나. 쩐다, 쩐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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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
<laughs> 아, 백님 아까 어떻게 한 거예요?
불쌍하다.
가르쳐 주세요. 뭐 강탈하고 후레쉬까지 쓰신 건가?
네, 강제.